주변에 치매 환자가 늘면서 나도 치매에 걸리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치매는 치료가 어렵기 때문에 예방이 특히나 중요합니다.
네, 향후 치매에 걸릴 위험이 얼마나 되는지 미리 알아볼 수 있는 검사를 당진에서는 무료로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한범호 기자입니다.
평소 건강에 관심이 많은 61살 강종숙 씨. 치매 발병 위험도를 미리 알아볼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고 보건소를 찾았습니다. 간단한 인지선별 검사를 받은 뒤 안내에 따라 혈액검사실로 이동합니다. 피를 뽑고 모든 검사를 마칩니다.
치매에 대해서 관심도 많았고요. TV나 이런 데서 치매에 대해서 관련되면 그걸 꼭 놓치지 않고 보고 있어요. 이왕에 검사한 거 검사도 잘 나오고 건강하게 오래 지냈으면 좋겠어요.
당진시 보건소가 이달부터 가장 흔한 치매 종류인 알츠하이머 위험도 검사를 도입했습니다. 알츠하이머 혈액 검사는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아 상당한 비용이 소요되는데 나이와 소득 조건을 충족하는 당진 시민은 보건소에서 무료로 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혈액을 채취해 알츠하이머를 유발하는 단백질인 베타 아밀로이드가 뇌 속에 얼마나 쌓여 있는지를 측정하는 방식. 10에서 15년 뒤 발병 위험도를 수치화해 저위험과 경계, 고위험 3단계로 구분합니다. 결과에 따라 맞춤형 관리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혈액 검사를 통해 10년에서 15년 후에 나타날 수 있는 알츠하이머성 치매 위험도를 파악하여 개인별 맞춤형 상담과 치매 예방 프로그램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전국 65세 이상 추정 치매 환자 수는 어느덧 100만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약 5만 명씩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유병률은 10%를 넘겼습니다. 당진의 경우 등록 치매 환자가 3,700여 명, 유병률은 충남에서 가장 높은 12%입니다. 치매는 걸리면 치료가 어려운 데다 환자 1인당 관리 비용도 연간 2,300만 원에 달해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당진시 보건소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직접 검사와 분석에 나선 이유입니다.
알츠하이머성 치매에 대한 경각심을 느끼고 치매 예방을 실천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선제적인 치매 예방을 통해 향후 치매 유병률 감소와 사회적 비용 감소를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당진시는 올해 시범 사업 결과를 분석한 뒤 내년엔 검사 대상자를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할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한보호입니다.